오후 여섯 시 십오 분 첫 끼. 아, 요거 계란만 먹을 겁니다. 지금 뭐 장 본 게 없어가지고 오늘 그냥 아무것도 안 먹을까 하다가 계란이 보여서 음, 이거하고 김치하고 먹으면은 음, 되죠. 계란 한 다섯 개 정도? 아, 여섯 개구나. 음. 김치랑 먹을 겁니다. 김치 세일할 때 칠백사십 원 주고 샀던 거. 음, 그거랑 같이 먹으면. 예. 와, 맛있다. 저요, 그 나중에 강아지를 강아지도 좀 먹고 살고 저도 좀 먹고 살 수 있게 먹는 거를 살 때 저도 먹을 수 있고 강아지도 먹을 수 있는 거를 사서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. 근데 실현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고요. 음. 근데 먹는데 왠지 속이 쓰려요. 왜 그러지? 맛있는데 속이 쓰려요. 그, 왜 그럴까? 물도 떨어진 지 좀 많이 돼서 물을 사러 가야 되는데 속이 따갑다. 이 김치가 매운 김치는 아닌데. 어, 왜 이렇게 쓰리지?
위가 부담이 갔나? 제가 그 쓸개인가 담낭인가 그거 제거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부담이 가나 봐요, 위가. 음, 음, 제거는 한 지는 꽤 됐는데 일 년 됐을까? 음, 잘 모르겠네. 계란에 지나가던 요정 영혼 친구들이 자신의 모습 그림을 그려놨어요. 저희 시각은 그래요.